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공부는 관상 퀴즈입니다. 이 물형관상이라든지 일반 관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시기를 간절히 제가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관상을 공부하는 데 좀 더 효과적이고 이해가 쉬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물형관상은 오리상입니다. 오리 물형에 대해서는 한번 일전에 공부를 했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서영희 씨가 오리관상이었죠. 그것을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십시오. 서영희 씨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오리 한번 보십시오. 물형을 잘 보려고 그러게 되면 이 해당 동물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전체적인 그 생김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사진이 머릿속에 딱 박혀 있어 가지고 사람을 여기서 찾으면 됩니다. 그것을 훈련을 계속하다 보면 사람만 딱 보면 이 사람이 오리상인지 뭐 여우상인지 늑대상인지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오리에 대해서 먼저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리는 눈은 둥글고 눈이 둥근 편이죠. 그리고 초식동물답게 굉장히 선합니다. 그래서 오리상의 인물도 눈이 선합니다. 어떤 살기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만약에 살기가 있다 그러면 그것은 오리상이 아닙니다. 오리상이라고 하더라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반드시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만큼 눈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눈은 둥글고 선하다. 코는 오똑하지 않다. 우리가 백조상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백조상에 보면 코가 좀 오똑하죠. 근데 오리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백조상처럼 코가 오똑한 코는 아닙니다. 그리고 입은 약간 튀어나와 있습니다. 오리 부리를 한번 보시죠. 그래서 오리상 인물들이 그렇다고 많이 튀어나온 건 아니고 약간 튀어나와 있고, 입꼬리는 올라가 있다. 입꼬리가 좀 올라간 편입니다. 그렇다고 많이 올라간 게 아니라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은 큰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리는 꽥꽥거리죠. 그래서 말은 좀 빠른 편입니다. 오리상의 인물들이. 그리고 순하고 착하다. 성품 자체가 굉장히 순하고 착합니다. 반면에 고집은 좀 센 편입니다. 그리고 이 오리는 환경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오리상의 인물도 환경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잘 적응을 한다는 것이죠. 이게 오리상의 특징입니다. 연예인이 오리상이게 되면 그렇게 큰 인기를 끌고 top class에서 인기를 끌고 사는 그런 물형은 아닙니다. 세 사람 중에 지금 어떤 인물이 오리상인지 한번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십시오. 이분은 여에스더십니다. 요즘 굉장히 이분은 사업도 하시죠? 사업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에도 지금 예능에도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누구냐면 고나연 씨라고 지금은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지 않고 있으나 이분 얼굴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분은 서현진 씨입니다. 서현진 씨의 얼굴 한번 보십시오. 이 세 분 중에 이 오리를 닮은 분이 계십니다. 여에스터 씨가 1번, 고나연 씨가 2번, 서현진 씨가 3번입니다. 여러분께서 보시고 한번 정답을 한번 적고 그리고 댓글을 한번 달아보십시오. 이 댓글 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고 틀리고는 제2차적인 문제로 생각하십시오. 내가 어떻게 물형을 받는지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100% 물형을 파악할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그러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틀릴 수 있는 것도 크게 다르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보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훈련을 많이 하다 보게 되면 점차적으로 사람의 물형을 파악하는 능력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 동물을 잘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관상 퀴즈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